어찌 한 번의 선거 한 종목의 투표용지가 무투표용지로 변질되어 130여만 장이나 무효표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까? 이러한 지시를 맡고 있는 선관위와 판사들을 모조리 우리 국민의 공기와 이름으로 처단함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경제대국과 국방력 대국 좌파들에게 꼼짝도 못하고 김정은이 입에 들어가기 직전인데 나라꼴이 이게 뭡니까?
Where are you from?
만약하나 정신 차려서 국민의 결기로 봉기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한순간에 보트피플이나 킬링 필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정신 바짝 차립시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4.10 부정선거 철수하라! 윤석열 대통령님 힘내시고 이원석 검찰총장 사퇴하라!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신 우리 엄청 선생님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야, 세상에 아무리 미치고 개 지랄병을 떴다 그래도 전과자들을 여의도에 다 불러내면 나라가 뭐가 되겠습니까? 오늘부터 저 여의도 국회를 여의도 교도소로 바꾸겠습니다. 여의도 교도소를 뒤집어엎자! 이재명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정부를 구속하라! 주사파를 때려잡자!
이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조용한다면 그것은 대한민국을 포기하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And even in this condition, if the citizens remain silent, that equates to giving up Korea.
그러므로 5천만 국민들이 다 일어나야 됩니다.
That's why all 53 million citizens must arise.
왜 4.19가 일어났나요?
And why do we see the appearance
3.15 부정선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of the April 19th revolution? Because they called
왜 5.16이 일어났습니까?
a rigged election.
국가가 혼돈 가운데 빠졌어.
And why so
더 이상 유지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박정희 장군이 일어난 것입니다.
May 16th revolution is because Nation was crisis. That is why
이제 그 누구도 일어나지 아니하므로
rose up, and that is why
광화문이 일어났습니다.
This crisis finally has risen up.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To respected President Yoon Suk-yeol,
그 이재명이가 하도 징징대니까
because Lee Jae-myung, he keeps on begging,
만나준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에 이재명을 만나거든 그 자라신 엎어카스로 날려버리기를 바랍니다.
pleading, yes, he agreed to meet him, and if you meet him, then you must hit him with an uppercut at this moment.
대화할 필요 없습니다.
No need for a conversation with Lee.
사기꾼과 무슨 정상회담을 하겠습니까?
You cannot have a regular summit with a scammer.
우리 1천만 광화문 세력이 대통령님을 바쳐드리겠습니다.
And with our 10 million have the qualification to benefit Korea.
마지막 방법은 천만 조직입니다.
So do you want to protect our nation at last?
한 달 안에 천만 조직을 속히 완성해서 우리 한번 이 광화문 광장에 천만 명이 한 자리에 모이면 이거는 북한 정권도 무너지게 되어 있고
Our last resort is to gather 10 million citizens within month. And within this square, we can all gather together. And even the North Korean outfit shall fall down.
김정은도 자살하게 되어 있고 간단합니다.
And even Kim Jong-un, he will commit suicide.
원리는 천만 조직을 완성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And this method is very... I pray that you accomplish this 10 million gathering.
할 수 있겠어요?
Can you make this possible?
진짜 할 수 있겠어요?
Can you really do so?
믿어도 돼요?
I trust in you.
아니, 다시 생각해 보시고 반응하세요.
So rethink and then reply within 1 month.
한 달 안에 천만 조직을 완성하실래요?
We gather an organization of 10 million, and I trust in you.
믿어도 돼요? 이렇게 된다면 반드시 3달 안에 총선을 다시 한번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And if this comes true, and surely within 3 months we can have a re-election of the general election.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증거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And now I shall show you evidence.
자, 전준호 목사님 잠깐 나오시고, 자, 한번 띄워주세요. 이게 바로 한 표, 빵표, 빵입니다. 빵. 그 다음에 한 표, 두 표, 세 표 나온 지역입니다. 어떻게 대한민국
어떻게 한 표도 안 나온 지역구가 72개나 된다는 겁니다. 제가 몇 군데 한번 불러줘 볼게요. 강원도 고성군 간성읍 제5투표소, 전남 광양시 광양읍 제3투표소, 구례군 경인 다주면 제2투표소, 목포시 부흥동 제2투표소, 무안군 몽탄면 제3투표소, 보성군 웅치면 투표소, 여수시는 엄청 많습니다. 장성군 진도군도 엄청 많고요. 군산시도 많고 전주시도 있고 정읍시 칠보면 제2투표소, 예,
여기서 호남은 기독교인들이 몇 프로나 됩니까?
한 40% 됩니다.
자, 40% 되는 호남 지역에서 한 표도 안 나온 선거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72군데입니다.
자, 계속 읽어주십시오.
딱 한 표 나온 구역이
이미 여러분들도 심증은 있었어요.
Because you already have this emotion.
아니, 세상에 우리가 자유통일당이 64만 표밖에 안 나와요. 목사님에서 사표 내십시오.
They do not show any anger that you should step down until the 250,000 elders.
25만 장로들이여, 이런 것을 보고도 광화문에 나오지 않는다면 장로직에서 사퇴하십시오.
You still do not come out to Gwanghwamun Square. Even looking at the step that you must step down
세례받은 1700만 기독교인들이여, 이런 것을 보고도 불구하지 않는 걸 세워왔습니다.
until the 17 million Christians say in Korea. But we have risen up and established Korea.
이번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And this is
얼마나 책임을 져야 되냐? 지금도 한동훈은 또 당 대표 하려고 또 지금 들어버리고 있어요. 한동훈이가 당 대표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대표님.
네.
아니, 한동훈이 다시 나오라, 다시 나오라. 그 꽃을 국회에다 보내고 제가 또 출발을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도를 보니까 이번 선거의 책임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다고 하면서 한동훈은 열심히 했는데 안 됐다 이런 식으로 조중동이 꺾기질을 하고 좌파 언론들이 함께 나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해서, 탄핵으로 가기 위해서 그런 밑바닥 작업을 하고 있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책임을 지려면 윤석열 선거.
두 갈래로 갈린 우리 민족. 한 핏줄, 남과 북의 혈맥을 이어 온 겨레가 하나, 배달민족의 투혼으로 영원히 영원히 꺼지지 않는 동방의 등불, 나의 조국. 찬란한 내일이 찾아올 것이다. 우리의 소망, 인류의 희망. 젊은이여 가슴을 펴라. 조국이여 날개를 펴라. 푸른 하늘을 마음껏 비상하라. 더 높이, 더 멀리. 온 누리로.